히브리서 삼 장에서 그 옛날 광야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 이유가 믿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사 장에서는 사 장에서 그 히브리서의 저자는 어, 두려워, 두려워하라라고 말합니다. 일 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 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여러분, 여기서 두려워하라라는 말은 겁을 먹거나 무서워하라라는 의미가 아니라 앞에 삼 장에서 믿지 않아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이 사람들을 이제 보고 너희는 그들처럼 하지 말고 만반의 준비를 하고 삶의 양식을 좀 전환해서 믿고 순종할 수 있도록 하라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마음을 고쳐 먹으라는 말이죠. 왜냐하면 아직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약속, 즉 기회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기회는 그 옛날 광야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진 기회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그 약속을 듣고도 믿음과 결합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들은 분명히 안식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왜 히브리 저자가 이것을 강조할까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안식에 대한 약속은 정확하기 때문입니다. 혹 어떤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에서 그 고생을 하고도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 이유가 원래 안식 자체가 없거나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약속이 잘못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히브리서의 저자는 삼 절 하반절에서 이 안식은 천지가 창조될 때부터 있었고 또 믿는 사람들이 분명 안식에 들어갔기 때문에 똑같은 약속을 받고도 그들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한 이유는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고 거부한 사람들에게 있다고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왜 지금 히브리서 저자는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지금 강조하고 있을까요? 왜냐하면 지금 히브리서를 읽고 있는 사람들이 원래는 믿음을 가졌던 사람들입니다. 원래는 약속을 가졌고 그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이었는데 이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다시 예전에 그들이 믿었던 유대교의 신앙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고 지금 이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옛날에 너희 조상들도 그렇게 했다. 그런데 그들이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 이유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잘못됐거나 그 약속 자체가 변질되어 버린 게 아니라 너희들이 그 약속을 듣고도 믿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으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들에게는 안식에 들어갈 기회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기쁜 소식을 먼저 들은 사람들이 순종하지 않았으므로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믿음이 있고 없고가 안식에 들어가고 들어가지 못하는 것에 대한 중요한 근거가 되는 것이죠. 지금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께서 다시 온다는 약속을 믿고 신앙을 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다시 오지 않고 여러 가지 핍박과 어려움들이 오니까 그들이 예전에 믿었던 유대교의 신앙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가 한 말, 그리고 그 복음이 혹시 잘못되어, 잘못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의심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히브리서의 저자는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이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이유는 믿음이 있고 없고다. 그러니까 지금 어떤 어려움이 와, 와도 그 믿음을 저버리지 말고 끝까지 인내하며 그 믿음을 지켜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이 히브리서 사 장의 그 이야기는 그 옛날 광야에 있던 사람들만 향하는 것이 아닙니다. 히브리서를 읽고 있는 일 차 독자들에게도 똑같이 향하고 있고, 그리고 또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향하고 있음을 알아야 하는 것이죠. 히브리서의 일 차 독자들이 나는 유대인으로서 선택받은 민족이라서 이미 안식에, 안식에 들어가 있다. 안식은 나에게 이미 이루어졌다 말하는 자들도 있고, 혹은 지금 나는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으니 이미 그 구원은 따놓은 당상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칠 절, 팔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칠 절, 팔 절을 보면 다윗과 여호수아의 말을 인용하여서 칠 절에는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또 팔 절에서는 여호수아의 안식이 완전한 안식이 아니라 그 안식이 결국 보여주는 다른 날, 그러니까 안식이 완성될 그날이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무슨 말일까요? 구 절을 보십시오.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 있도다. 우리는 지금 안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경주, 믿음의 싸움을 싸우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미 나는 모든 것을 다 이루었다가 아니라 마음을 새롭게 하여 날마다 하나님이 주신 안식을 향해서 달려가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십일 절을 보십시오. 새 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씁시다. 아무도 그와 같은 불순종의 본을 따르다가 떨어져 나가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안식을 종말적 구원이라고 본다면 우리에게 구원은 이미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완성되지 않았기에 완성을 향해 믿음의 여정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여정을 가다 보면 믿음이 흔들리거나 믿음이 없게 보이거나 정말 오만 가지 일들이 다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믿지 않는 자들은 결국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미 이루어진 구원과 아직 완성되지 않은 구원의 그 긴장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긴장 속에 있다 보니까 우리는 늘 무엇에 관심을 갖고 있냐면 내가 구원을 받았을까 받지 않았을까에 관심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구원을 받았는지 받지 않았는지 염려하기보다는 사실은 더 중요한 것은 구원받았음을 믿고 그 구원의 완성을 향해 달려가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죠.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지금 히브리서가 쓰여진 이 시대는 예수님을 믿었다가 핍박과 여러 시험으로 다시 유대교의 신앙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쓰여진 성경이 히브리서입니다. 여러분, 그들은 믿음이 흔들렸습니다. 예수를 믿고 지금까지 살았는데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보면 내가 믿고 있는 예수에 대한 이 믿음이 과연 진실일까? 라는 의문들이 생긴 거죠. 그런 의문들이 생긴 이유는 예수를 믿었는데 계속 어려운 일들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곧 오신다고 했는데 예수님은 오지 않고 예수를 믿고 능력을 받아 여러 가지 기적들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우리 일상에 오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 믿음의 여정을 가면서 믿음이 흔들리는 일들이 그들 앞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우리가 믿었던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 오히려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들의 문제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본인들의 문제였습니다. 믿음의 여정을 가다 보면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오고 그것을 또 우리가 가진 신앙으로 믿음으로 이겨내고 또 한 발짝 성장하는 것인데요. 그들은 그 믿음, 믿음에 오는 시련들 앞에서 본인들의 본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의 여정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 믿음의 여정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이 말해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쌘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여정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지만 내 안에 있는 문제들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문제들을 정확하게 보아야지만 나에게 주어진 믿음의 여정을 올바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의 검으로 내 속 깊은 곳까지 있는 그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곳에 있는 내 속에 있는 그 거짓들, 더러움들, 뭐 이런 것까지라도, 이런 것까지 하나님 앞에 내어 놓아야지만 우리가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올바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이 주신 안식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은 천지가 창조될 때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려움이 오면 당장 하나님의 약속이 거짓이 아닌가, 잘못된 것이 아닌가 라고 생각하며 하나님 자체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거짓이었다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런 행동은 사실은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말씀 앞에 살아, 살아있고 활력이 있는 말씀 앞에 우리를 세워서 우리 안에 있는 거짓된 모습들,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이 없는 모습들을 날쌘 검과 같은 말씀 앞에서 해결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무엇인지를 새벽마다 우리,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 잘 정리해 보십시오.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의심의 마음이 들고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게 히브리서의 말씀은 정말 중요한 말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말씀 앞에 서서 나의 참 모습을 한번 발견해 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신령한 은혜를 경험해 보십시오.
지금 히브리서의 일 차 독자들이 가지고 있는 걱정과 근심이 사실 지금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질문과 걱정일 수 있는 것이죠. 불확실한 미래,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은 현실, 하나님의 약속이 흔들린 것 같은 우리의 현실적인 모습. 여러분, 이런 상황을 이천 년 전에 경험했던 히브리서를 읽고 있는 일 차 독자들에게 히브리서의 저자는 무엇을 강조하는지를 우리는 끝까지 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길을 끝까지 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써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상황 때문에 잠깐 우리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이유는 우리에게 믿음과 신앙이 있기 때문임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여정을 살다 보면 결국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는 일이 우리에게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교회와 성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